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게임업계의 AI 혁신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이제 국내 대표 게임사들이 단순히 게임을 만드는 회사를 넘어 AI 테크 기업으로 본격 전환하고 있습니다. 먼저 엔씨소프트는 자회사 NCAI를 통해 패션 특화 생성형 AI 바르코 아트 패션을 선보였습니다. AI가 자동으로 상품 이미지를 만들어내고 신제품 개발 속도를 혁신적으로 단축시키고 있죠. 뿐만 아니라 한국어 기반 multimodal 모델 바르코 비전 2.0을 오픈소스로 공개하며 금융, 교육, 미디어 분야까지 AI 활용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또한 자율주행 로봇 기업 트위니와 손잡고 로봇 제어 솔루션 개발에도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넥슨은 AI를 게임 개발 전반에 접목하고 있습니다. 게임 흥행 예측 AI를 통해 신작 성공 가능성을 분석하고 유저 이탈 예측, 콘텐츠 밸런싱, 자동화 등 통합 관리 플랫폼 게임 스케일을 통해 운영 효율까지 높이고 있습니다. 크래프톤은 물리적 세계에서 움직이는 physical AI 개발에 주력합니다. 김창한 대표는 엔비디아 CEO 젠슨 황과 직접 만나 휴머노이드 협력을 논의했으며 엔비디아와 공동 개발한 AI 기술 CPC는 실제 로봇에 적용될 계획입니다. 또한 SK텔레콤의 A.X 3.1 프로젝트에도 기술 파트너로 참여해 AI 기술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엔비디아 역시 게임 개발자를 위한 아바타 클라우드 엔진 ACE를 공개하며 국내 게임사들과 협력해 게임 내 NPC의 지능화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흐름은 정부가 추진하는 독자 AI 파운데이션 모델 프로젝트와 맞물려 국내 AI 생태계 전반을 크게 흔들고 있습니다. 참여 기업에는 엔씨소프트, SKT, KT, 코난테크놀로지 등이 포함되어 있으며 AI 기술 경쟁은 한층 더 치열해질 전망입니다. 결론적으로 게임사들의 AI 기술 전환은 게임 산업의 경계를 넘고 새로운 시장과 융합하며 미래 기술 경쟁력을 선점하려는 전략입니다. AI 기반 패션, 로봇, 교육, 의료까지 아우르는 AI 테크 게임 기업의 미래. 지금 그 변화의 한가운데에 우리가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으로 더 많은 경제산업 인사이트 받아보세요.